안녕하세요. 정리마법사 봉미경입니다. 기름병 보관법 두 번째. 오늘은 커피 홀더와 과일 포장용 스티로폼을 사용할 거예요. 기름병을 깔끔하게 보관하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시작할게요. 준비물은 원형 커피 홀더, 과일 포장용 스티로폼, 티슈나 키친타올, 고무밴드 필요합니다. 기름병에 키친타올을 둘러줍니다. 고무밴드로 고정시켜요. 이 위에 과일 포장용 스티로폼을 씌웁니다. 바닥 쪽으로 하나만 고무밴드로 고정을 해요. 바닥 쪽만 안 미끄러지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커피홀더에 끼웁니다. 업사이클링 재활용 정리수납 커피홀더 기름통. 쓰레기는 줄이고 자원은 절약하고 주방은 깔끔하게 일석삼조. 놓치지 마세요.